너 수정이 생일 선물은 준비했어? 갑자기 그건 왜 물어봐? 뭐 선물 돈 모아서 같이 사자는 거야? 너 지금까지 수정이 생일 선물 한 번도 준 적이 없으니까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야. 내가 파티에 가서 축하해주는 게 수정이한테 선물이 아닐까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이번엔 진짜 수정이 생일 선물 준비해라. 알았어. 너네들 케이크 살 때 나한테 말하면 내가 돈 좀 보탤게. 그건 당연한 거고. 케이크뿐 아니라 파티룸 가격도 다 같이 나눌 거니까 그렇게 알아. 에이, 생일인데 파티룸이랑 음식 술 다 쏘면 좋을 텐데. 네 생일 때도 우리가 파티룸 결제해서 파티해준 거 기억 안 나니? 어, 그랬나? 기억이 안 나네. 그리고 너 수정이한테 돈도 빌렸다는 소문이 있더라? 친구끼리 재정 상태 안 좋으면 돈도 빌릴 수 있는 거지. 그건 또 왜 트집 잡아? 너 다른 애들한테도 몇만 원씩 빌려가서 다음에 갚는다고 하고 안 갚잖아. 그건 겨우 몇만 원인데 친구한테 그 정도도 못 줘? 원래 돈 빌려줄 때는 갚을 생각하지 말고 줘버리는 거랬어.